자, 그 다음 지문 또 한번 같이 볼게요. 자, imagine, 상상해봐라. 명령문 들어간 거죠? 자, 여기 that 하나가 생략돼 있어요. 자, 상상해봐라. You are invited. 네가 초대받았다고. Birthday party of, of one of your work colleague. 너의 일의 동료 중에 한 명의 생일 잔치에. 자, 그리고 as a present. 자, 선물로서 you bring her a, a bouquet of rose. 너는 장미 꽃다발을 그녀에게 가져간다. 자, 여기는 사형식으로 사용이 된 거죠. 그래서 간목에게 직목을. 음, 장미 꽃다발 한 다발을. 자, merely imagining this right now probably make us feel uncomfortable. 자, merely 단지 이것을 상상해 보는 것이 동명사 주어를 사용을 했죠. 자, 단지 이것을 상상해 보는 것은, 자, 바로 지금 음, 여기 여기서 끝나겠다. 음, 지우고. 자, 바로 지금 이것을 상상해 보는 것이 아마도, 자, make 사역 동사가 되겠죠. 오형식 사역. 그래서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게 음, 만들다. 그래서 우리가 feel uncomfortable, 불편하게 느끼게 만들 것이다. 그래서 feel 동사는 또 감각 동사이기 때문에 뒤쪽에 당연히 형용사 와야 돼요. 그래서 feel uncomfortable, 불편하게 느끼다. 음, feel 동사는 감각, 그러니까 형용사 와야 됩니다. 자, 그러나 왜 a rose is a flower? 장미는 꽃이자. It looks nice. 그것은 멋져 보여. It smells good. 그것은 좋은 냄새도 나고 그리고 기타 등등. 자, it is just as nice as a sunflower. 그것은 딱, 자, 원급 비교 들어간 거죠. 그래서 뭐 sunflower 뭐지? 태양을 바라보는 꽃, 해바라기. 자, 해바라기만큼 매우 좋다. 이 장미라고 하는 것은, 자, 그래서 원급 비교, 그러니까 뭐뭐만큼 매우 뭐뭐. 어. 자, 그래서 이것은 이 장미도 그 뭐야, 꽃 이름이 이렇게 생각이 안 나냐? 음, 해바라기만큼 매우 좋다. 사실 자, 그러나 the reaction of the receiver, 자, 받는 사람의 그 반응은 받는 사람의 반응은 will certainly be very different. 자, 분명히 어, 분명히 매우 다를 것이다. 음, and of those witnessing the gift, and 그리고 그 사람들의 반응. 자, 여기는 당연히 A and B로. 근데 이제 부연 설명이 들어, 그러니까 이제 삽입 같이 부연 설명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 그래서 witness, 어, witnessing the gift, 그 선물을 어, 증인하고 있는, 그러니까 옆에 주변에 있던 친구, 친구들이 쟤 장미 꽃다발 가져왔어, 저 남자. 어, 뭐래? 뭐 이렇게 되겠죠? 자, 좀 내려보고요.
자, the reason why we feel uncomfortable with rose as a gift but not sunflower. 자, why절이 여기서 시작돼서 여기까지. 자, 우리가 불편해하는, 자, with 하면은 어, comfortable 하면 보통 이제 전치사 with가 따라붙어요. 뭐뭐에, 장미에, 선물로서의 장미에 우리가 불편하게 느끼는 그 이유는 그, 어, 그러나 그 저기 뭐야, 해바라기가 아니라 이것은 is the meaning, 그 의미 때문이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그 이유는 그 의미이다. 어떤 이유? that 하나가 생략돼 있어요. They convey in this context. 그것들이 이, 어, 이 상황에서 전달하게 되는 그 의미이다. 여기서의 they는 장미를 뜻하는 거가 되겠죠? 음, 여기 보면은 복수 붙어 있잖아. 자, rose stand for, stand for 하면 mean이에요. 그래서 장미는 로맨스, 어, 로맨스와 그리고 사랑을 의미한다. Sunflower in contrast, 대조적으로 이 해바라기는 해바라기는 행복을 의미한다. They mean different thing. 그것들은 다른 것들을 의미한다. 그러니까 장미와 해바라기가 의미하는 거가 다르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 의미는 determine, 결정하게 된다. 뭐를? The perceived value in a given context. 자, 이렇게 given이 전치 수식하는 given은 전치 수식 given. 자, 우리 그냥 뭐 주어진 어, 상황에서 이렇게 할 때가 있는데 솔직히 잘 이해 안 되죠? Given이 주어진이라는 걸 이해하려면 대학교 가가지고 대학교 가서 그 전공 과목 공부하면서 그 박사들의 논, 그 이론에 대해서 공부할 때 그때 정도나 돼야지 정확하게 이해가 될 걸. 예. 그래서 이럴 때는 전체 수식 given은 그냥 특정한 이라고 이해를 해도 큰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특정한 상황에서 그 인지되는 가치를 결정하게 된다. 그래서 이렇게 전체 수식 해주는 거예요. perceive. 자, 그러면 그런데 인지되는 가치라고 했는데 누구에 의해서? 사람들에 의해서. 자, 그러니까 무슨 어, 자, 여기 일단 여기까지 하고 어, 이거까지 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할게요. 자, if your colleague, if your colleague is happily married. 자, 결혼하다는 be 피피 수동태로 나타내죠. 너의 동료가 행복하게 결혼한다면 to give her the rose. 자, 그녀에게 장미꽃을 주는 것은 여기는 to 부정사구 주어를 썼어요. 자, 그것은 자, some embarrassment. 그래서 창피함이라보다는 여기는 당혹감, 당혹감을 야기하게 될 것이다. At the very least 하면 숙어로 최소한. 그러니까 at least가 바로 최소한이죠. 어, 근데 그거를 좀 강조한 표현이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래서, 그래서 최소한 어떠한 당혹감을 야기할 것이다. 어, 그러니까 여기서는 장미꽃을 준, 왜 당혹감이야? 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동료 여직원이 결혼하는데 그 여직원한테 남자 직원이 가서 꽃 장미 꽃다발을 줬어. 그러면 그 받는 사람도 그렇고 그 주변에 있는 사람도 그렇고 뭐지? 둘이서 이전에 뭔가 사귀었었나? 뭐 이렇게 할 거 아니야. 그지? 자, 그러니까 사람들에 의해서 그 인지되는 가치를 결정하는 거는 뭐가 되는 거예요? 장미꽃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되는 거겠지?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뭐야, 해바라기, 해바라기는 또 다른 의미를 하는 거고, 해바라기를 주면은 아, 앞으로 행복하세요 뭐 이런 정도의 의미라고 받아들일 수 있지만, 그러니까 그 장미꽃하고 해바라기는 다른 것들을 의미하게 되는 거고, 바로 이 의미가 이 의미가 사람들에 의해서 그 인지되는 가치를 결정하게 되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래서 요 부분이 이제 이해가 되겠어요? 어, 여기 좀 이해 안 되면 누구한테 질문하면 되겠어? 쌤한테 바로 가지고 오면 됩니다.